예, 안녕하십니까. 예, 블로그 글 읽어주는 남자 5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블글남 5회 첫 번째 도시는 경북도청 소재지인 안동터미널 시간표로 하겠습니다. 예, 해시태그하고 노선 수정 내역은 상단에 제가 작성을 했고요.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코로나 시국이 끝났음에도 버스 증차가 안 되는 이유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작년 7월 당시에는 조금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추세라 좀 바이러스 강도는 약해졌지만 제가 시국 자체는 안 끝났다고 봤습니다. 이제 인구 감소, 요금 인상 등으로 인한 버스 수요 감소하고 버스 운전기사 구인난이 이제 버스 증차가 안 되는 원인입니다. 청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버스 업체 측의 사정으로 주말만 배차하는 것으로 바뀌었죠. 예, 서울행 같은 경우에는 KTX 때문에 배차 증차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작년 12월 달부터 점촌 상주 방면 좀 증차가 있었죠. 예, 그 송주 고령 노선을 신설하면서 같이 증차를 했고요. 예, 올해 2월 1일부터 의성군 서부권인 안계 비안 노선이 신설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세금 낭비 노선인가 싶었습니다만 이 노선의 정체는 안계 비안에서 도리원 찍고 군위 찍고 대구 북부정류장까지 내려가는 노선이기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안동에서는 의성 비안까지만 발권이 됩니다. 참고로 이 차가 이제 도청까지도 구간 탑승이 되기 때문에 도청 방면에 하루 15번으로 늘어났죠. 예, 주말 한정으로 급행 9번보다 많아집니다. 예, 한 1,100원, 1,200원 정도 비싸긴 하지만 도청 터미널 근처 뭐 풍천중학교 이런 데가 목적지이신 분들께서는 시외버스를 타셔도 좀 괜찮습니다. 예, 여기는 경북 북부 거점 도시죠. 예, KD 안동터미널입니다. 예, 원주 서울 방면으로는 좀 철도가 우세긴 하지만 그 외 지역은 좀 버스 수요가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동역이 과거 시내에 있을 때보다 좀 촬영이 좀 쉬워져서 좋습니다. 예, 2층에는 좀 기업체 사무실이 있긴 한데 뭐 일반 승객이 올라갈 일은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안동터미널 시간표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그 시간표 2장하고 요금표 1장으로 나뉘어졌는데 이거는 이제 수도권하고 부산, 대전, 뭐 충청권, 강원권 노선이네요. 예, 강릉 속초 노선 같은 경우에는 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중단이 됐고요.
예, 그 원주 가서 환승하시면 됩니다. 예, 서울 강남 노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하루에 15번 배차하고 있는데, 예, 프리미엄 3번, 예, 우등 12번입니다. 제가 이제 모자이크 쳐둔 시간대는 예, 7시 10분, 예, 오후 2시, 예, 오후 7시 30분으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앞에 우자라고 적힌 시간대는 우등이고, 예, 프자라고 적힌 시간대는 예, 프리미엄입니다. 예, 보시면은 코로나19 이전에 비해서 약 절반 정도만 배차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열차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우등 12번에 프리미엄 3번이네요. 좀 배차 간격이 좀 불규칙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예, 동서울 노선 같은 경우도 코로나 이전 대비 절반만 배차하고, 예, 전부 다 우등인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뭐 강남 노선보다는 좀 배차 간격이 좀 규칙적이긴 한데, 새벽 5시 20분 첫 차 떠나면 다음 차가 이거 오전 8시인 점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안동이 최초 출발지인 차보다는 예, 영덕, 주왕산 이런 데가 최초 출발지인 차가 많기 때문에 예, 차 내에 다른 사람들이 좀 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안산 인천 노선은 제가 알기로 코로나 이전에는 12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은 9번만 다니고요. 이제 따라서 좀 오랫동안 빈다 싶은 때는 알아서 저기 수원행을 타시고 수원에서 다른 버스를 좀 갈아타셔도 됩니다. 예, 첫 차는 6시 40분, 예, 막차는 예, 저녁 7시 30분입니다. 예, 오전에는 3번밖에 없고, 예, 오후에만 좀 많네요. 예, 전부 다 우등입니다. 뭐 인천공항 노선은 당연히 우등인데, 예, 오전 시간대에만 4번 있습니다. 첫 차는 새벽 5시고, 예, 막차는 11시 반인데, 뭐 영주 경유차보다 예천 경유하는 차가 좀 더 오래 걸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수원 노선은 예, 하루에 9번인데 보시면은 11시 50분 차 다음에는 예, 오후 2시 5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 기다리셔야 되고요. 따라서 뭐 안산에 가서 뭐 갈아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목적지에 따라서 뭐 수원행하고 안산행이 좀 번갈아서 배차가 되기 때문에 골라 타시는 재미가 있고요. 뭐 수도권 경기도 노선 같은 경우에는 영주를 거치지만 영주까지 타는 건 안 됩니다. 예, 성남 노선은 예, 6번이죠. 코로나19 이전하고 똑같습니다. 7시 40분 첫 차, 예, 저녁 6시 반 막차입니다. 예, 오전 3번, 뭐 오후 3번으로 뭐 비율도 좀 좋네요. 예, 부천 노선은 우등 3번이죠. 예, 오전 1번, 오후 2번으로 안양을 거쳐갑니다. 개인적으로 좀 의정부 고양 노선이 없는 점이 좀 너무 아쉽습니다. 예, 이거 오산 노선 같은 경우는 예, 군위하고 구미를 거쳐가는 버스라서 정말 이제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긴 합니다만은 예, 수요 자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수원에서 다른 시내버스로 갈아타는 게 예, 정석인데 오산이 아무래도 조금 수도권 좀 의성이나 구미 쪽으로 돌아서 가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이고요. 예, 부산 노선은 예, 뭐 첫 차는 8시, 막차는 밤 8시 반 전부 우등입니다. 예, 오랫동안 비는 시간대는 뭐 동대구 가서 뭐 환승하셔도 뭐 딱히 상관은 없지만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부산 서부 쪽의 목적지이신 분들께서는 동대구에서 열차로 갈아타는 게 가장 좋죠. 예, 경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최종 목적지가 울산이고 예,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입니다. 예, 마산 창원 노선은 좀 오후 2시 20분에 좀 한 번 있네요. 예, 안동에서 좀 마산 창원 노선이 있다는 것 자체로 다행입니다. 예, 대전 노선에서 좀 밑줄 친 시간대는 좀 세종시까지 운행을 하고요. 예, 구미 같은 경우에는 공단만 찍고 가는 직통 노선이 좀 있죠. 예. 그 의성 군위로 가는 이제 완행 노선도 예, 우등 차량으로 있습니다. 예, 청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인데 예, 매일 배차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예, 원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예, 영주까지 탑승되죠. 예. 어쨌든 우등으로 자주 좀 배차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내용은 좀 읽어보시면 되고요. 좀 심야버스가 사라진 점은 좀 너무 아쉽습니다. 예, 그 안산이나 수원차 같은 경우에 예, 그 도청에서 경북 도청에서 출발한 차가 있기 때문에 차 내에 다른 사람이 타고 있을 수 있는 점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뭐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이거 동대구 노선 중에서 예, 제가 이제 표기해둔 시간대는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운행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7시 15분 차를 놓치면 다음 차가 8시 반이 돼버리는 좀 1시간 넘게 비어버리는 그런 이제 상황이 오는데 왜 이렇게 배차를 하는지는 좀 알 수가 없습니다. 좀 자주 배차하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중간중간 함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우등이고요. 예, 첫 차는 6시 40분, 예, 막차는 10시 심야입니다. 예, 북대구 노선은 직통 예, 8번, 예, 의성 거치는 차 7번입니다. 뭐 의성은 아까 말한 이제 뭐 군위까지 가는 차도 추가로 하면은 11번이 되죠. 하루에 11번이 됩니다. 예, 북대구 노선 같은 경우에는 예, 전체 6시 반이 첫 차고 예, 밤 10시가 막차입니다. 영양 노선 같은 경우에는 대구에서 올라오는 차가 있고 예, 서울에서 내려오는 차가 이제 같이 있죠. 예, 청송 주왕산 차도 있기 때문에 예, 보시면 됩니다. 영양차하고 청송차하고 전부 다 진보면은 경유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같이 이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영양 청송차로 이제 안동초등학교나 안동대학교까지 구간 승차가 되기 때문에 뭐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보고요. 특히 이제 임동면이라고 이제 안동 끝에 동네 이제 청송하고 경계 지점까지 타는 분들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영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예, 조금 이제 배차가 좀 불규칙적인 구간이 있는데 2시간 가까이 비는 시간대가 있는데 조금 예, 울산이나 포항에서 올라온 차를 좀 영주까지 태워주면 좀 어떻겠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첫 차는 8시 10분, 예, 막차는 밤 10시입니다. 좀 첫 차가 좀 늦죠. 예, 봉화는 좀 오후 시간대에만 3번 있고요. 3개 다 이제 3회차 다 목적지가 다릅니다. 태백행 1번, 울진행 1번, 춘양행 1번입니다. 이제 도청 예천 방면으로 가는 차는 예, 그 김천이 목적지인 차 4번, 예, 상주 구미로 가는 차 1번, 예, 성주 고령으로 가는 차, 예, 성주 고령차 예, 2번 있죠. 예, 안동에서 성주 고령까지 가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안동에서 그쪽으로 가는 수요보다는 성주 고령에서 예, 경북 도청으로 오는 수요를 좀 노리고 만든 차 같습니다. 이거 안계 비안 노선에서 완행은 예, 지보 풍양, 예천군 지보 풍양을 추가로 좀 경유하는 차량이고요. 직행은 예, 지보 풍양을 예, 경유 안 하는 차량입니다. 예, 영덕 영해 가는 차는 전부 7번 모두 우등이고 예, 고속도로를 타기 때문에 좀 시간은 좀 빨리 예, 가는 편이고 예, 포항 직통 3번, 예, 안덕 포항행 4번인데 뭐 직통이나 완행이나 뭐 소요 시간은 뭐 똑같습니다. 원래 진보 영덕을 찍고 포항으로 내려가는 차도 있는데 왜 표시를 여기서는 안 해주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이제 뭐 내용은 이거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예, 이거 참고로 예, 버스 매니아들 같은 경우에 이거 그 안계 비안 노선을 타고 대구 북부정류장까지 좀 가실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안동에서는 비안까지만 표를 끊을 수가 있고, 예, 도청에서는 구미까지만 발권이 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뭐 이거는 뭐 보시면 되는데, 이거 요금표는 제가 이제 새로 이제 만든 파일이죠. 예, 안계까지는 9,100원, 예, 비안은 10,300원입니다. 예, 동서울 우등 24,400원, 예, 뭐 서울 경부 우등도 동일하고요. 뭐 성남 27,400원, 수원 27,500원, 안산 29,300원인데 이제 수도권 노선도 우등 할증이 다 됐죠. 인천공항 42,000원, 예, 부산 21,000원, 울산 22,900원, 예, 마산 14,700원. 예, 여기서 예, 고속도로가 좀 가깝기 때문에 예, 요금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동대구 12,200원 이고요. 대전은 18,000원, 예천은 4,400원, 상주 11,400원, 영주 7,200원, 원주 18,600원, 포항 18,000원, 청송 10,300원, 성주 17,800원, 고령 22,800원, 봉화 6,900원, 춘양 10,200원, 태백 18,200원, 울진 18,100원. 이제 태백하고 울진하고는 좀 국도 비율이 높기 때문에 좀 요금이 비싼 편입니다. 구미 11,200원, 의성 5,000원, 군위 8,300원입니다. 이거는 보시면 됩니다. 그 예매 사이트는 대부분 버스 타고입니다만 동대구 서울 경부는 이제 코버스죠. 이거는 이제 안동터미널에서 찍어본 이제 경기고속하고 이제 경북고속, 진안고속 차량 사진입니다. 물품 보관함 유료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롯데리아, 슈퍼, 분식집, 한식당, 기념품 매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경기고속 KD그룹에서는 유독 이제 뇌졸증이라고 많이 이제 쓰던데, 예, 뇌졸중이 맞죠? 예. 질병명에서 무슨 무슨 증으로 끝나야 된다는 편견이 정말 많은데, 예, 북한에서만 이거 뇌졸도병이라고 쓰고 여기서는 뇌졸중이 맞습니다. 뇌가 졸도해서 중풍이 온다. 그래서 뇌졸중입니다. 이건 안동 터미널에서 촬영한 이제 시내버스 사진하고 이제 그 주변 지도죠. 예. 예, 안동 터미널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여기까지 언급하고 이어서 영주 종합터미널 시간표로 넘어왔습니다. 동서울행 12시 버스 중지된 거 좀 반영을 했고요. 영천시하고 좀 인구가 거의 비슷하죠. 영주시가. 영천, 영주 모두 올해 인구 10만 명 밑으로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거 영주 터미널 건물 보면 무슨 학교 같습니다. 2층에 이제 한식 뷔페가 있죠. 터미널 밑에서 풍기, 소백산, 부석사 방면 시내버스가 경유합니다만 그 시내버스 시간표는 제가 안 올렸으니까 좀 현장에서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주 터미널도 벌써 이전한 지 6년 돼서 시간이 정말 좀 빠르네요. 비가 오더라도 우산 없이 이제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비는 30분당 500원이고 하루엔 8,000원이죠. 예, 무료 회차는 10분입니다. 이 터미널이 사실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는 비판이 있었는데, 예, 적십자 병원, 뭐 가흥 더립 스위트 M 입주로 이용 수요는 좀 늘어난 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좀 고양 단양 노선이 좀 없는 점 아쉽죠. 예, 동서울 노선은
예,
17번 배차하고, 첫 차는 6시 10분, 막차는 8시 20분입니다. 아침에 7시 반 차 놓치면 다음 차가 10시 15분이고, 10시 15분 차 놓치면 죄송합니다. 낮 11시 50분 차 놓치면 다음 차가 11시 반이 되고 오후 1시 반이 돼버리는 그런 이제 상황이고, 이게 시간표가 좌측 우측 칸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좀 착각했죠. 서울 경부 노선은 뭐 코로나 이전하고 같이 뭐 하루에 13번 배차하고 이제 전부 우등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7시 첫 차, 막차는 밤 8시 반으로 좀 동서울 노선보다 좀 배차가 규칙적이라서 좋고요. 이 경기도 방면으로 가는 이제 수원, 인천, 부천, 성남 뭐 이런 노선은 다 안동에서 올라오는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안동하고 횟수가 똑같고 시간만 조금 차이가 있죠. 원주 노선은 이제 원주 노선 2번, 제천 노선 2번만 이제 조금 탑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천공항 방면은 뭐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 이렇게 2번 있네요. 동대구 노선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5번 배차를 하고 있는데, 자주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중간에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좀 41인승 일반이 좀 배차가 됐던 시간대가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북대구는 이제 오전 한 번, 오후 2번 이렇게 3번이죠. 경주 울산으로 가는 차도 있다. 그런데 경주 울산 차가 안동을 거쳐가는데 안동까지 탑승 안 되는 게 좀 의아한 부분이 있죠. 태백 방면은 이제 오전 오후 한 번씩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태백까지 안 가고 이제 봉화군 춘양까지만 그렇게 운행을 합니다. 이제 뭐 내용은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고요. 천안하고 좀 점촌 노선이 없는 점 조금 아쉽습니다. 안동 첫 차는 7시 10분 대전행이고, 막차는 7시 50분 부산행입니다. 이거 2시간 넘게 비는 시간대가 좀 있기 때문에 조금 예매 시에 좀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대전행, 구미행, 부산행이 이제 안동까지 구간 승차가 됩니다. 울진 노선이 있는데 4번 있는데, 평해, 후포, 온정까지 가는 차죠. 오전 한 번, 오후 3번입니다. 포항까지는 하루에 5번 다니고요. 포항행 1, 2회차는 청송군 안덕 도평을 이제 같이 이제 경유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내용은 읽어보시면 되는데, 이거 금강송은 이제 금강송 사무소 근처가 아니고 이제 쌍정교차로 덕거리 정류장에 중간 정차를 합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울진 군내버스와 어느 정도 연계가 될 것 같습니다. 울진까지 제가 1시간 안쪽으로 끄는 경우도 정말 드물게 있었는데, 요새는 뭐 통행량이 늘어서 이제 1시간 10분 이상 잡으셔야 됩니다. 천안 강릉 노선은 이제 수요가 적어서 이제 코로나19 이전부터 폐지를 좀 검토했던 걸로 제가 보고 있고요. 따라서 재개 민원을 좀 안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충주는 뭐 제천 가서 환승하시면 되고, 천안도 뭐 조치원까지 가는 열차 있으니까 그걸로 뭐 환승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강릉 같은 경우에는 서원주까지 KTX 타시고 예, 환승하시면 됩니다. 점촌 김천 노선이 없어진 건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이제 종이로 이제 요약된 시간표고요. 이거 확 클릭하고 터치하시면 좀 확대가 되니까 좀 보시면 됩니다. 이거 요금표인데 예, 안동까지 7,200원, 예, 동대구 15,500원, 예, 포항 24,300원, 예, 울진 16,700원, 구미 18,400원, 원주 11,400원, 예, 봉화 2,500원, 예, 동서울 21,800원, 인천공항 34,200원, 뭐 수원 20,300원, 성남 200, 200원인데 뭐 성남하고 수원 요금이 좀 비슷하네요. 예, 경주 울산 요금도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울산은 좀 국도 비율이 높아서 좀 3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편이고요. 뭐 예매 사이트하고 영주터미널 홈페이지 주소도 제가 적어드렸으니까 좀 보시면 됩니다. 예, 경북고속하고 경기고속의 차량 사진이죠. 예, 들숨에는 건강, 날숨에는 재력을 얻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포항, 북대구, 춘양 노선을 제외하면 전부 우등인데, 예, 우등 할증에서 업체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거는 티스토리에도 올렸죠. 예.